바르샤바에서 제일 높은 건물은 문화과학궁전이다. 1952년 스탈린이 세웠기에 1990년 공산주의 붕괴 후 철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지만 지금도 바르샤바 시내 중심에 우뚝 솟아 있다. 바르샤바 관광의 필수 코스다. 바르샤바도 여느 유럽 도시처럼 트램과 시내 버스 노선이 잘돼 있다. 시내 관광지도 한 장이면 시내 여행을 쉽게 할수 있다 낯선 도시를 여행하는데 트램만한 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한시도 창밖에서 눈을 뗄수 없었다 바르샤바 중심에 있는 지하상가에서 음악 소리가 들린다 여행객의 발길을 이끈다 할아버지 악단이다. 단단한 악기 구성이지만 화음이 꽤잘 어울린다. 아주 오래 호흡을 맞춘 솜씨다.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보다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더 많아도 연주는 진지하다. 지금의 트디에스타스그 1928년, 87년. 1이1 0 0이 한국사람들이 폴란드 미요 아가시드라를 안다고 하자 잠을 놀라면서 흔쾌히 연주해 주신다. 역시 오랜 연륜을 지닌 악단이다. 아코도 없이 즉석에서 노래와 연주가 가능했다. 처음 찾은 폴란드 바르샤바. 그것도 시내 한국판에서 잘 아는 노래를 들으니 여행의 피곤함과 낯선 땅에 대한 긴장감이 풀렸다. O Sadai. E aqui eu. É...